뼈덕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입니다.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입니다. 이게 제목이 뭘까요? 이날이 뭐냐면은 읽어드릴게요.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 제 생일 아니에요? 살면서 <laughs> 살면서 처음으로 지진을 느꼈다.
음.
이날 우리나라에 지진이 있었는데 우리가 지진 솔직히 느껴본 적 잘 없잖아요.
음, 그렇죠.
이날 우리나라에 되게 지진이 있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느꼈어요.
음.
어, 지진이란 단어를 그렇게 수없이 접했었지만 처음으로 지진이 무섭다는 것을 느꼈다. 지진을 겪으면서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두 글자는 가족이었다. 어, 미안함이라는 여진이 가슴 한편에서 계속 발생했다. 지진을 겪고 난 이 년 뒤에도 여전히 마음속에 그 여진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다. 아, 사라지지 않고 있다. 그러니까 어, 저는 진짜 이때 저 이렇게 아직도 기억나요. 우리 집에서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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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리는데 진짜 흔들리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상하다 그랬는데 저희 국자를 보니까 국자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.
음.
이렇게.
어.
어, 이거 진짜 이거 내가 미쳤나? 내가 아, 이렇게 지진이라는 생각 내가 미쳤나 그 생각했어요.
그렇지. 우리나라는 진짜 잘 안 일어나니까.
예, 예. 근데 그게 진짜 지진이 났다는 거예요. 그게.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. 우리 그때 십칠 층 살았는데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지랑 우리 가족 어떡하지 우리 애기 어떡하지 그 생각이랑 하면서 그냥 뭐 일본에서 우리 지진 나서 막 사람 죽은 거 많이 봤지만 어, 내가 진짜 이렇게 뭐 지진이 나랑 상관 있는 얘기였나 진짜 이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게 진짜.
그렇지. 음.
그러니까 그거 근데 그 지진 난 다음 그 순간부터는 진짜 가족밖에 생각이 안 나.
음.
그러니까 오늘은 요걸 계기로 이제 여러분 우리가 가족에 대해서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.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이 미안함. 여러분 우린 가족한테 다 미안합니다. 그 가족을 사랑하는 만큼 다 미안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게 우리 와이프 보면은 우리 아내 보면은 저는 오늘 이 아내와 얘기하고 싶었는데 참 대견한 게 뭐냐면은 우리 이제 채아를 키우는데 이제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그 애 하나 키우는 게 뭐가 대단하냐고. 아, 진짜 그럴 수 있죠. 특히 뭐 엄마들 입장에서는 막 옛날 엄마, 엄마, 엄마 아빠들 막 더 힘들고 더 가난한 세상에서도 막 대여섯 명씩 키우고 그러셨잖아요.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저는 우리 채아가 이제 만 네 살이고 좀 있으면 만 다섯 살인데 십일월에 만 다섯 살인데 여섯 살이죠. 그래서 이제 사 년 같이 살았는데 우리 채랑 우리 가족이 한 명 키우지만 우리 와이프를 이렇게 보면은 너무 대견해요. 진짜 너무 대견해요. 어떻게 저렇게 애를 잘 키우지?
그래서 또 미안한 마음도 들고, 그냥 우리 와이프가 너무 처녀 때 이렇게 여리여리 해갖고 저는 진짜 애 못 키울 줄 알았어요. 저는 기저귀도 못 갈고 저는 그 애도 못 낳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여전히 힘들어해요. 뭐 힘든 부분도 있으니까, 그쵸? 근데 이렇게 진짜 키우는 거 보면 너무 대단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거 보면은 참 우리 부모님이 나 키울 때 진짜 힘들었겠다. 나는 특히 정말 우리 엄마 세대들, 그러니까 지금 육십 대 이상들, 지금 육십 대 이상들은 진짜 이 더러운 가부장 세계에서 진짜 그때는, 요즘은 여러분 뭐 남자친구들이 억압받고 사는 경우도 더, 더 많죠 요즘에는. 근데 얼마나 힘들었을까. 예? 진,
아이, 너 저 시골에 살았을 때 상 두 개였어요.
아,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갔었어요.
어, 그래서 음, 그렇죠.
남자가 먹는 상, 여자가 먹는 상.
음.
예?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아, 진짜 힘들었을 텐데.
상 크기도 달랐어.
그 다음에 요즘처럼, 요즘 이제 요즘 아빠들은 거의 양육에 이꼴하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 당시엔 아예 그냥 엄마한테, 그러니까 그게 그거라고 전업주부라고, 엄마가 전업주부가 그때 많았으니까 그냥 아예 백 퍼센트 맡기고 아빠는 저녁에 이제 힘들다고 쉬는데, 엄마도 똑같이 힘들죠.
<laughs> 어. 음.
그 낮에 일했으니까 그거는.
그렇죠. 아, 그리고 시골에서는 전업주부도 아니야. 농사 같은 경우는 같이 많이 했었어요.
음.
어.
그래놓고 애는 혼자 다 보고.
아, 같이 애는 뭐 그냥 뭐 이렇게. 어, 그래서 참, 엄,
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엄마한테는 또 우리 와이프는 대견하고 엄마한테는 고맙고 또 미안하죠.
음,
예? 근데 내가 돌이켜보면은 제가 요즘에는 좀 많이 표현을 하는데, 엄마 진짜 힘들었을 때, 엄마가 진짜 힘들었을 때가 있을 거예요. 지금 이제 내가 독립하고 내가 먹고 살만 하니까 괜찮은데, 막 내가 깨지고 막, 막, 막 사춘기도 있었고, 그때 내가 진짜 엄마한테 미안하다, 미안하다는 말, 진짜 고맙다는 말 해봤을까? 뭐, 뭐 가끔 뭐 어버이날이나 해봤을까? 그것도 뭐 어버이날이니까 했지. 그때 내가 진짜 엄마한테 고맙다라는 말은 미안하다는 말 한 번 못 해본 것 같아요. 저는 그래서 요즘 우리 와이프한테 좀 고맙다는 말 많이 하거든요.
음, 음.
안아도 많이 주고, 응? 고맙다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짜 우리 뼈독자 여러분도 요번 방송을 통해서 뭐 가족, 뭐 요번엔 친구는 좀 아니고 요번엔 가족 있잖아요. 가족이란 뭐 누나 동생도 있죠. 나는 또 누나한테도 미안해. 제가 오늘 고 작가님한테도 얘기했는데, 제가 좀 병이 뭐가 있냐면은 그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, 헛소리 하는 걸 참지를 못해요. 나 누나가 헛소리 하는 것도 잘 참질 않아갖고, 예, 그러니까 저는 어리석은 걸 참지를 못해요.
어리석음을 못 참는 거야.
누나한테도 되게 칼같이 많이 굴었어요. 왜 누나는 열심히 안 살아? 왜 누나는 최선을 다 안 해? 세 살 많은데 누나가. 그것도 누나도 사정이 있었겠죠, 거기에. 누나도 나랑 뭔가 최선을 다했는데 내가 못 보는 것도 있었겠죠. 근데 내가 뭐라고 그냥 나 그 우리 누나도 요즘에 대견해. 나 우리 누나도 애 못 키울 줄 알았거든요. 내 애 잘 키워요, 싱가포르에서. 나 그거 보면 또 대견해.
음.
진짜 또 그 누나한테 또 그런 거 보면 미안하고.
그러니까 저는 오늘 방송은 이 지진을 시작해갖고 어, 여러분이 그냥 뭐 댓글로도 고백을 해도 좋고, 뭐 왜냐면 뭐 고백하기 쑥스러우면은 그러면서 영상을 쓱 한번 보내주세요. 그래 댓글 보면 어? 내 얘기가 나오는데 막 그러면서 어? 네, 진짜 오늘 방송을 계기로 뭐 가족, 동생, 누나, 할머니, 아, 나 또 할아버지 얘기 한번 해야겠네. 맨날 우리 할아버지가 구, 구십 몇 살까지 사셨거든요. 되게 오래 사셨는데 근데 우리 하- 제가 말씀드려요.
음, 장수하셨네.
우리 집은 전혀 엘리트 집안이 아니에요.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둘 다 문맹이셨어요.
음,
뭐 저는 뭐 금수저랑 거리가 뭐 그냥 안드로메다로 멉니다. 그냥.
음,
예? 저는 뭐 금수저가 아니라 삽 이런 거예요. 그냥. <laughs> 갱이 뭐 이런 거예요. 예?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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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할아버지가 그 그렇게 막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상대로 사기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막 뱀쇼 보여주고 약 팔고 막 이러시는 거.
음, 아,
거기에 후기를 적어가면 무슨 상품을 준다 그랬는데 우리 할아버지 글을 모르시니까 나보고 적어달랬는데 내가 그때 고등학생인가 그랬어요.
음, 음,
대학생인가. 아무튼 고등학생이었다. 아, 고등학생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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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할아버지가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으니까 할아버지 이거 사기라고.
음,
근데 할아버지가 대충 그래서 적어달라서 대충 적어도 우리 할아버지가 은수저 세트를 못 받으셨어요.
음,
그게 뭐라고 그냥 열심히 적어줄 걸.
음,
할아버지는 글도 모르는데 어, 나 맨날 돈 주고 나 피아노 사주고 그러셨었거든요. 우리 아빠 사업할 때 돈 대주시고 본인은 그 다음에 진짜 힘들게 살다 돌아가셨거든요.
음.
나 다 미안해. 그러니까 진짜 가족은 요- 저는 요즘에 그 누구보다도 경제적으로 안정이, 아 요즘엔 또 그런 게 나는 또 그게 미안해. 제가 요즘에 몸이 안 좋아서 가족들한테 힘든 모습 보시고 또 미안해 그걸로. 그러니까 참 가족한테는 뭐 사랑한다는 말도 많지만 미안한 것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진짜 사랑하니까 그만큼 같아요.
뭐, 그러니까 인간 완벽하지 않으니까 사랑과 그런 미안함은 같이 가는 것 같아요.
음.
예.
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보고 진짜 단 한 명의 뼈독자라도 뭐 누나, 동생, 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 뭐 이런 진짜 가, 직계 가족에 대해서 어?
음,
미안하다, 그다음에 사랑하다 한마디만 하면은 진짜 단 한 명이라도 이 방송은 진짜 일 뷰만 나와도 성공한 방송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.
음.
진심으로 사랑과 미안함을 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